안녕하세요. 뉴스 이벤트입니다. KFX 엔진은 부품을 처음부터 GE 쪽에서 공급받아 조립하다가 2023년쯤부터 국내에서 제작된 부품을 엔진으로 조립하는 방식으로 진행될 계획입니다. 최근 항공우주산업이 개발 중인 KFX 항공기용 F414-GE400K 엔진을 인도했습니다. 엔진 국산화의 꿈이 실현되는 모양새를 갖추고 있습니다. 더불어 T-50 고등훈련기의 미국 수출길이 열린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한국산 고등훈련기 T-50은 미국 차세대 고등훈련기 사업에서 미국 기종의 고배를 마셨습니다. 그렇게 끝난 줄 알았던 미 공군이 한국의 T-50을 포함해 경쟁 입찰로 훈련기를 빌려오는 사업을 하겠다고 다음 주 그 절차를 시작하는 걸로 확인됐습니다. 미 공군이 선택한 고등훈련기는 T-7 레드호크입니다. 미 공군이 1호기가 인도되는 시점은 빨라야 2023년 말 4, 5년의 공백이 생깁니다. 미 공군 전투사령관이 공개적으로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미 공군은 그래서 자기들이 탈락시킨 한국산 고등훈련기 T-50과 이탈리아 훈련기 등을 경쟁에 붙이겠다고 밝혔습니다. 빠르면 다음 주 중 공식 절차가 시작됩니다. 한국항공우주카이는 T-50은 올해 7월 17일 미 공군 임대사업의 단독 입찰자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절차와 예산 등의 이유로 경쟁 입찰로 바뀌었습니다. 그래도 성능과 장비에서 높은 평가를 받은 한국의 T-50이 선정될 가능성이 현재로선 높아 보입니다. 당시 8대였습니다. 이번에도 대수는 같습니다. 말이 임대지 사실상 판매입니다. 성사된다면 경제적 이득 말고도 세계 최강 공군을 보유한 미국에 한국산 비행기를 수출한다는 의미가 작지 않습니다. 입찰에 참여하게 될 한국산 고등훈련기는 미 공군 전투사령부 요구 성능을 충족한 발칸포는 물론 공대공, 지대공, 미사일 장착 시스템을 갖춰 실전 같은 훈련이 가능합니다. 데이터의 처리가 빠른 전자장비와 다기능 레이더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전투임무 태세를 갖춘 숙련된 조종사 양성을 위한 최적의 기종으로 평가받아온 이유입니다. 한국산 고등훈련기는 일찌감치 초음속 기반으로 설계로 경쟁 상대에 꼽히는 이탈리아의 M346 기종 등에 비해 고성능 훈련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쟁 기종들이 가격 경쟁으로 밀고 나올 경우 장담할 수만은 없습니다. 바이러스로 대규모 경기부양 예산이 투입된 상황에서 미 행정부 내 군 예산에 대한 압박이 현실화되고 있는 것도 주목할 부분입니다. 현재 이라크와 태국, 필리핀, 인도네시아 등 해외에서 운용 중인 국산 고등훈련기는 모두 60대입니다. 미국 하늘길을 통해 활로를 더 개척해 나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각종 전투기 및 가스터빈 엔진 제작에 주력해온 기업입니다. 지금까지 8,600대가 넘는 항공기와 헬기 등 엔진을 생산했습니다. 1979년 가스터빈 엔진 정비 사업을 시작으로 항공기 엔진 사업에 진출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 GE과 기술 제휴해 F5 제공호용 제트 엔진을 생산했습니다. 이후 1986년 KF-16 엔진의 최종 조립업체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최근에 영국 롤스로이스, 미국 GE 등과 엔진 부품 공급 계약을 맺고 세계적인 엔진업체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F-15K 전투기, T-50 고등훈련기 등 대한민국 공군의 주력 항공기 엔진 부품뿐만 아니라 한국형 헬리콥터 개발 사업인 KHP에 적극 참여해 한국형 헬기 수리온의 엔진을 생산하는 등 항공기 엔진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을 입증했습니다. 2016년 한국의 노후 전투기를 대체하고 미래 전장 환경에 적합한 성능을 갖춘 차세대 한국형 전투기 KFX 사업의 항공기 엔진 통합 개발을 주도하기도 했습니다. 또 엔진 부품 국산화를 위해 GE와 기술 협력을 맺는 등 KFX 엔진의 국내 조립과 주요 부품 국산화에 나섰습니다. KFX 수리온 개발과 같은 대형 국책 사업은 자주 국방력 강화는 물론 협력업체와 동반성장과 기술력 향상 등 항공산업 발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항공기 엔진뿐만 아니라 해군, 항군, 항병에 들어가는 LM2500 등의 가스터빈 엔진도 생산하고 있습니다. 한국 최초 우주발사체인 나라호에 이어 2021년에 발사 예정인 한국형 위성발사체 누리호 KSLV-2 사업에도 참여하는 등 항공엔진 분야에서 기술력을 쌓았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한국형 발사체 사업 초기 단계부터 발사체의 핵심 부품, 엔진 터보펌프와 각종 밸류를 제작해 참여해왔습니다. 2015년 3월엔 75톤 액체 로켓 엔진을 항공우주원에 초도 납품하기도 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지난해 1월 한화로부터 항공사업을 인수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맡게 된 항공사업은 항공기 구동, 유압 연료 분야와 KF 사업 중 항공 구성품인 착륙장치 등이다. 항공엔진 분야 전문기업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항공엔진과 기체 부분 간 시너지 창출을 통해 글로벌 항공업체의 핵심 기업으로 도약한다는 목표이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항공기 엔진 분야에서 축적한 기술을 통해 항공엔진 부품 사업에도 진출했습니다. GE, 프랫 앤드 휘트니, 롤스로이스 등 세계적인 항공기 엔진 기업들과 모듈 국제 공동개발 프로그램 계약을 맺었습니다. KFX 엔진 국산화의 꿈이 실현되는 모양새를 갖추어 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